슈퍼마켓을 운영하는 사십 대 부부가 있었습니다. 착하던 아들이 어느 날부터 말을 안 듣습니다. 학교를 안 가더니 대마초를 피우기 시작합니다. 부부는 천주교 구마사제를 찾아갑니다. 신부님이 구마의식을 진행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신부님이 부모에게 부탁합니다. 잠깐 둘이 이야기 좀 나눌 수 있도록 비켜달라고. 그리고 소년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 세대 이민자였던 소년은 정체성의 혼란을 겪으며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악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좌절감을 표출하고 있는 거였죠. 신부님은 부모에게 이 내용을 잘 설명해 줍니다. 부모가 잘 알아들은 것 같았는데 몇 개월 후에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계속 반항하고 폭력적인 아들이 아무래도 사탄에 들린 것 같다고 말이지요. 부모는 아들이 자랐다는 것도 그리고 이 세대로서 그가 겪는 혼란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신부님이 탄식합니다. 가엾은 악마야. 뭐가 잘못되면 전부 네 탓이 되는구나. 천주교 구마사제의 책에 나오는 실화입니다. 자신의 교구에서 이런 경우가 몇 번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매년 오십만 명의 사람들이 자기가 악마에 씌인 것 같다며 구마사제를 찾습니다. 당연히 대부분은 아닙니다. 마술이나 사탄주의, 미신이 확산되어 신자들이 모든 이상 증세나 어려움을 악마의 짓이라고 무분별하게 믿는 것을 막아야 한다. 구마예식서 서문에서 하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분별입니다. 통계적으로는 일 퍼센트 정도만이 실제로 구마사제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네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신성하거나 종교적인 것에 대한 혐오감. 성경이나 십자가 같은 것을 보면 적대감이 올라와서 집에서 없애버리고 싶고 그런 것을 말합니다. 둘째로, 배운 적이 없는 언어를 말하는 것. 구마의식 중에 트랜스 상태에 빠진 사람이 라틴어, 아람어 등 배운 적이 없는 고대의 언어나 이상한 외국어를 말하고 나서 정신이 돌아왔을 때 아까 한 말을 자기 의지로 뱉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 사람의 신체 조건에서 나올 수 없는 괴력. 영화에서 많이 묘사되었죠. 도저히 저런 힘이 나올 체급이 아닌데 엄청난 힘으로 사람들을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초자연적인 현상. 초자연적인 현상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히 멀리서 일어났거나 숨겨진 비밀에 대해 알게 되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때 이 내용이 꼭 나쁜 내용은 아닙니다. 누가 죽었다거나 그런 내용이 아니어도 지금 저 멀리서 일어난 일을 갑자기 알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네 가지 현상이 명백한 구마의 징후입니다. 이것들이 전부 나타나면 정신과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의 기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만약 본인이나 주변 사람이 이렇다고 해서 두려움에 빠지지 마세요. 예수님이 이미 뚝배기 깨셨습니다. 아무래도 두려운 이미지가 떠오르는 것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이런 소재를 다룰 때 자극적으로 마술의식처럼 묘사되기 때문일 텐데요. 실제로 구마의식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사, 오 년 동안 이루어지는 장기간의 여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천주교의 구마의식은 비공개로 진행하는데요. 이는 당연히 고통받는 사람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입니다. 눈요깃거리나 장사 속으로 다뤄질 일이 아니라는 거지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잘 다루고 있는 유튜버로 박효진 장로님 채널이 있습니다. 그분 표현 따라 감기만 걸려도 귀신 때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꽤나 많습니다. 영상 처음에 다룬 사례처럼 자녀와의 갈등거리가 되기도 하고 사회적 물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세상 모든 현상을 사탄 들렸다고 악한 귀신 때문이라고 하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나는 신이다에서도 교주들이 항상 반대파를 향해서 사탄 들렸다고 하는 모습이 자주 나오더라고요. 옛날에는 정신질환에 대한 이해가 없어서 전부 귀신 들렸다고 하던 시절이 있었지만 현대사회에 이르러서야 신경생리학적 문제로 정신적 어려움을 겪는 기전이 밝혀졌습니다. 진짜 귀신 들린 사람이 정신과에 가서 도움받을 수 없는 것처럼 정신과에 가서 상담하고 약 먹어야 할 사람은 구마의식을 받아봤자입니다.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지금까지 소개드린 내용을 다룬 책 구마사제의 저자 체사레 트루키 신부님은 이런 이유로 구마사제는 정신 분야에 대해 깊이 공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런저런 경험도 있고 학문적 관심도 많아서 해당 분야에 대해 다루고 있는 책은 항상 체크하는데요. 이 책은 그 중에서도 추천할 만한 책이라고 생각해서 일독을 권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